안녕하세요. 마징가 라이프의 마징가 주먹입니다. 요즘에 배낭여행이나 여행사 통하지 않고 아무래도 해외여행을 많이 다니시잖아요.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그 나라의 치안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저는 오늘 제가 살고 있는 라오스란 나라의 라오스 치안, 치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참고로 제가 사는 지역은 라오스 남부 지역 사바나켓입니다. 객관적인 사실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제가 살고 있는 주변에를 보면 서양인 배낭여행객들이 많은데요. 물론 여성분들도 한두 분 이렇게 많이 여행을 오십니다. 종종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보면 아무래도 라오스 치안이 좋은 거겠죠. 두 번째 사실, 라오스는 총기를 소지할 수 없는 나라라서 총기 소지하고 있는 것을 보기가 아주 힘들고요. 참고로 그 필리핀에 여행을 갔을 때 그 총기 소지한 분들을 많이 봤거든요. 큰 마트에 가도 무장하신 분이 지키고 있고, 하지만 라오스는 그렇진 않고요. 저는 한번 라오스 남부 지역 빡세로 여행을 가다가 가는 길에 군인분들이 총을 소지하고 있는 걸 한 번, 일 년 넘게 살면서 그 한 번밖에 못 봤습니다. 그것을 보면 아무래도 필리핀보다는 치안이 낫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 라오스 분들은 아직 많이 순박한 편이라는 겁니다. 물론 비엔티안이나 루앙프라방, 방비엥 쪽으로 여행객들이 많이 찾는 곳은 많이 도시화됐다고 얘기는 하시, 하지만 그렇지만 아무래도 다른 나라나 다른 나라보다는 아무래도 많이 순박한 편이고요. 또 하나의 장점은 어, 한국인에 대해서 많이 우호적인 편입니다. 제가 겪어보니까 한국인이라고 얘기하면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의할 점은 아무래도 여행을 오시면 마음이 많이 풀어지잖아요. 그렇다고 밤늦게 다니거나 밤늦게 시원한 복장으로 여성분이 다니는 행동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이라는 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한국보다는 치안이 좋지 않다는 점, 물론 이런 행동은 한국에서도 위험한 행동인데 특히 해외여행 나와서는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이라는 거 명심하시고요. 참고로 여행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이상 마징가 라이프의 마징가 주먹이었습니다.